지역 발전 상생 협력 지원 보상을
침기에 대한 저희 시민들에 대한 보상책을 많은 임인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매우 뜻깊은 합의서 체결이 이루어지게 됐습니다. 맥스터 건설에 따라서 재작년 8월인가요? 우리 사장님하고 저하고 우리 시민들한테 그 약속을 하기를 어떤 우리 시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수준의 보상책을 마련해서 제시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정말 옥동자를 낳는 그 순간순간이 너무 상고가 컸습니다. 사실은 민간협의체가 만들어지고 우리 부시장이 단장이 되고 무려 19차례에 걸친 협상과 회의 끝에 이 합의를 이루게 됐습니다. 어쨌든 우리 원자력 발전소의 안정적인 운영, 또 플러스해서 우리 지역민들과 상생 발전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였다는 데서 아주 큰 의미를 갖고요.
오늘은 지역상생의 가장 핵심인 맥스터 증설과 관련된 기본합의서 체결을 앞두고 있습니다. 대단히 여러분들이 마음을 내서 조금씩 양보하고 했기 때문에 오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